서울의 한 북카페. 이 북카페를 찾는 사람은 입구에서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.
카페 입구에 디지털 기기를 보관하는 곳이 마련되어 있는데요. 카페에 들어가면 디지털 기기를 사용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.
노트북이나 핸드폰 사용을 금지하는 이 카페는 잠시나마 디지털 기기에서 벗어나 오롯이 책 읽기에 집중하도록 만듭니다.
집중이 진짜로 안 되는 걸 느껴요. 예전에는 제가 이제 소설을 읽고 막 이랬을 때는 그 책 안에서 있는, 그 있는 것처럼 그런 느낌도 많이 받고 그랬는데 지금은 그렇게 되지가 않더라고요. 여기를 일부러 찾아왔어요. 그 저희가 도둑맞은 집중력이라고 하는 책을 읽고 제가 너무 디지털 기기에 너무 들어가 있어서 그 제가 집중하고 싶은 거에도 집중하지 못하는 저 자신을 보면서 아무래도 디지털 기기랑은 헤어져야 되겠다.
핸드폰이나 노트북 사용을 금지하는 디지털 디톡스 카페의 분위기는 일반 카페와 분위기가 사뭇 다른데요. 시간이 갈수록 좋게 받아들이는 손님들이 늘고 있습니다.
정말 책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핸드폰까지 금지하는 북카페를 만들게 되었습니다. 어, 젊은 세대들한테 신선한 경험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. 어, 정말로 아이디어가 뭐 샘솟거나 내가 가지고 있던 고민이 해결되거나 이런 좋은 경험들이 실제로 해보면 많이 느껴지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경험을 해보신 분들은 또 재방문율이 높으세요.
수원의 한 도서관. 아이들이 한 손에는 책을, 한 손에는 모래시계를 들고 입장하는데요. 선생님의 지도에 따라 아이들은 각자의 손에 든 모래시계를 뒤집은 뒤 독서에 몰입합니다. 자신이 골라온 책을 삼십 분 동안 집중해서 읽는 겁니다.
시간을 재서 재밌는 책을 골라서 읽을 수 있는 게 좋아요.
디지털 기기를 사용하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책을 가까이 할 수 있는 시- 기회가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. 아이들한테 독서하는 습관을 길러주고 싶어가지고 힐링 독서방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.
우리 생활의 편리함과 큰 변화를 가져다주고 있지만 육체와 정신적 건강을 위협할 수 있는 디지털 기기. 문명의 길을 적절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해독제, 디지털 디톡스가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얻으면서 확산되고 있습니다. 국민리포트 정희정입니다.